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안녕하세요. 루나홈트 루나워크아웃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단기간에 살을 뺄 수 있는 다이어트 운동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신나고 즐겁게 운동 같이 해보도록 해요. 출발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신나고 즐거운 다이어트 운동 시작하도록 할게요. 체력도 향상시키고 다이어트 할 수 있는 운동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웜업입니다. 하나, 가볍게 몸을 풀어주고요. 둘, 이렇게 몸에 셋, 열이 날 정도로 움직여줍니다. 넷, 다섯, 여섯, 허리 펴고, 일곱, 여덟, 숨 쉬고, 아홉, 다시 열. 파워워킹은요, 공복 전에 운동을 이렇게 하시면은요, 복부살도 빠지고요, 체지방도 많이 타는 운동입니다. 양쪽 어깨는 힘을 빼시고요, 하복부에 힘을 빡 주시고, 허리 펴고 움직이시면 돼요. 마치 두 손에 덤벨이 있다고 상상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숨 쉬고 계속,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되도록이면 다리 11자로 일곱 걸어주세요. 여덟, 아홉, 열. 계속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숨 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계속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계속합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다시 열. 계속 하나, 후, 다시 둘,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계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털고 어깨 연습. 한 1분 정도 이렇게 파워워킹 워밍업 해주시고요. 자, 어깨 스트레칭 할게요. 오른팔부터 하나, 둘, 셋. 이때 허리를 약간 밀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체인지 반대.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을 가볍게 털어주고요. 자, 후, 후, 둘, 후, 셋. 손목 터널 증후군이나 네, 손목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손목 관절을 풀어주는 운동을 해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말았다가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역방향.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볍게 털고, 자, 왼손 밀고 오른손은 왼손가락을 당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그대로. 하나. 손가락을 밀기보다 손등을 지그시 눌러서 손목 자극 주시면 돼요. 후, 호흡합니다. 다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털고 엎드려서 오른손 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등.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숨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털고 어깨에서 다시 일어나죠. 하나, 둘, 어깨 돌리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연습.
어깨. 그 다음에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쉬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왔다 갔다 하시고, 왼쪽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양쪽 구부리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올라가세요.
그리고 앞에 대퇴사두근 스트레칭, 오른쪽 뒤꿈치 둘, 셋, 넷, 허리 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up. 중심 못 잡으신 분들은 벽을 이용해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른쪽. 자, 승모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자, 오른팔을요 이렇게 팔꿈치 이쪽으로 잡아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자, 발목이 아프신 분들은요, 이게 PT가 잘 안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나, 둘, 둘 갈게요. 후면자는 이걸로, 초보자는 이걸로 가시면 돼요. 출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PT 할 때 힘드신 분 아까 알려드렸죠? 하나, 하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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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두 번째 동작 갈게요. 도마뱀 옆구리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 펴고 어깨 마시고 계세요. 자, 세 번째 동작은 스쿼트입니다. 다리 어깨 너비 만큼 벌리시고요. 새끼발가락과 뒤꿈치 일직선. 근데 이렇게 일반 스쿼트 했을 때 무릎 관절 안 좋으신 분들이 좀 있다고 저희 회원님들이 말씀하시는데, 그런 분들은 무릎을 많이 구부리지 마시고요. 살짝 구부린 상태 이완하고 수축. 자, 마시고 조이고, 마시고 조이고, 마시고 조이고 하시면 무릎에서 무리는 가지 않으면서 힙과 허벅지 그리고 복부에까지 힘이 들어가서 운동이 되실 거예요. 자, 일반적이신 분은 지면의 허벅지 뒷면이 매트 바닥과 수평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무릎 끝은 발가락 끝으로 넘어까지 안 돌려주시고요. 그리고 이거 했을 때 무릎은 나가지는 않는데 이렇게 엎드려 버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복부 쪽 힘이 생기지 않고 상체를 너무 숙이기 때문에 허리에 무리가 가거든요. 거울 봤을 때 약간 경사가 굉장히 심한 대각선, 그리고 허리는 핀 상태. 구부정하게 하시어도 안 되고 척추 핀 상태에서 하나 톡 하시면 돼요. 자, 몇 개? 30개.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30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홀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up 올라오세요. 이때 허리 좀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다음 동작 가겠습니다. 만세. 만세 하시고 다리를 11자로 말고요. 옆구리 외복사근까지 운동이 되게 V자로 터치해 주시면서 상복부, 하복부, 바깥쪽에 있는 외복사근까지 자극 주는 운동이고요. 뱃살도 많이 빠지고요. 근력도 많이 생기는 운동입니다. 출발. 하나, 후, 둘, 후. 되도록이면 이거 할 때도요. 이렇게 상체를 내려서 배에다 힘을 주지 않고요. 손이 발끝만 닿는 모양에만 치중하지 마시고 되도록이면 발끝 들어 올리려고 노력하세요. 배에다 힘 주시고 무릎은 살짝 돌려도 좋으니까 발끝을 내 몸통 쪽으로 더 올리도록 노력을 하세요. 상체 숙이지 마시고요. 그래야지 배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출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10개 더 할게요. 다시 하나, 후, 두 개, 후, 세 개, 후, 네 개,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10개 더 가요. 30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마시고. 자, 호흡할 때 어떻게 하시냐면, 마셨죠? 힘줄 때 후. 자, 들여 마실 때 들여 마시고 힘줄 때 후. 스쿼트도 앉았어요. 이완해서 마실 때 수축하려 후. 자, 덤벨도 들었죠? 마실 때 힘을 줄 때 후. 힘을 줄 때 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호흡 굉장히 어렵지 않아요. 마시고 후. 호흡을 잘 하셔야지 되려 지방 연소가 잘 되고요. 몸에 독소와 노폐물도 많이 빠지고 폐활량도 좋아지는데, 근데 힘들기 때문에 나는 숨을 쉰다고 생각하지만 마시고 이렇게 숨을 안 쉬고 참아버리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면 모든 근육들이 경직이 되기 때문에 부상을 당할 수 있으니 호흡을 마셔요. 언제 힘줄 때 후! 호흡을 마셔요. 힘줄 때 후 하시면 돼요. 다음 동작 들어갈게요. 버피인데요. 저는 워킹 버피 들어갈게요. 이게 이제 1주차 프로그램인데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 운동 하세요. 그리고 2주차에 들어갔을 때 약간 level up이 됐다 싶으시면 그때 2주차 운동하면 되니까요. 근데 생각보다 어렵다 그럼 다시 1주차 맨 처음에 했던 이 영상 다시 보시고 한 주 더 하세요. 사람마다 운동이 다 체력이랑 근육의 상태, 지방의 상태, 키, 그리고 몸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내 몸에 맞춰서 하시는 거지 이 프로그램이 좋아요 라고 해서 무조건 따라 하시는 게 아니에요. 내가 무릎이 안 좋다 그럼 무릎에 무리 가지 않는 운동, 내가 손목이 안 좋다 그럼 손목에 무리 가지 않는 운동에 맞춰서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워킹 버피 매트 앞에 쓰시고요. 천천히 손을 바닥에 내려놓고 오른다리 왼다리 내려놓고 바닥에 내려갔다가 up 올라와서 다시 가시면 돼요. 쭉 up, up, 네 개째, up, 다섯 개째, up, 여섯 개째, up, 일곱 개째, up, 여덟 개째, up, 아홉 개째, up, 열 개째. 다시 한 개째, up, 두 개째. Up. 세 개째. Up. 네 개째. Up. 다섯 개째. Up. 여섯 개째. Up. 일곱 개째. Up. 여덟 개째. Up. 아홉 개째. Up. 10개째. 힘내세요. 다시 한 개째. Up. 두 개째. Up. 세 개째. Up. 네 개째. Up. 다섯 개째. Up. 여섯 개째. Up. 일곱 개째. Up. 여덟 개째. Up. 아홉 개째. Up. 10개째. Up. 올라오시면 돼요. 만세. 만세. 척추 스트레칭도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Up. 머리 들고. Up. Up. 손 up. Down. 머리 들고. 등이 펴주셔야 돼요, 등이. 다음 동작은 프랭크입니다. 팔꿈치가 어깨 아래, 그리고 간격은 어깨 너비. 자, 플랭크 했을 때 허리 꺾어지거나 골반은 바닥 쪽으로 밀어서 복부는 전혀 힘주지 않으시고 안 주시고 어깨 매달리는 분들이 많아요. 허리에. 절대 안 돼요. 자, 다시 엉덩이 보세요. 수축. 이 상태에서 어깨랑 엉덩이의 높이가 수평. 다시 힙 다시 보세요. 수축. 조여주셔야 돼요. 수축. 꽉 조인 상태에서 버티셔야 돼요. 근데 이게 풀려요. 그러면 허리가 힘이 들어가서 허리 무게 와요. 자, 조여. 조인 상태 유지하시고 내가 힘이 딸리고 너무 못하겠다 싶으면 그때는 무릎 바닥에 내려놓고 쉬었다가 다시 재반복하시지, 동작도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버티기만 한다고 해서 운동이 되는 게 아니에요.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엉덩이를 꽉 조인 상태에서 내가 할 수 있을 만큼만 버텼다가 다시 쉬고 재반복해서 조금씩 체력을 늘려가시는 겁니다. 프랭크 들어갈게요. 팔꿈치 어깨 아래. 집에서 하실 때 타이머를 이용해서 하셔도 괜찮고, 근데 저처럼 숫자 세도 돼요. 어깨랑 엉덩이랑 수평인지 확인하고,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계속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계속 다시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바닥에. 자, 팔꿈치를 눌러놓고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긴장된 목과 어깨 주변은 조금 시원하게 풀리실 거예요. 내가 그냥 코어에 힘을 준다고 하더라도 아무래도 팔꿈치로 지지하기 때문에 어깨라든지 팔에 힘이 약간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풀어주셔야 돼요, 중간중간에. 한 번 더 깍 조일게요. 수축, 홀딩. 하나, 둘, 셋. 배에 빡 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복부를 좀 단단하게 조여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힙는 수축. 하나, 둘, 셋. 계속 조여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초만 더 가볼까요? 하나, 둘, 조여보세요. 세 개, 네 개, 다섯, 조이고, 여섯, 조이고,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바닥에 다시 대시고 팔꿈치 꽉 눌러서 긴장된 목과 어깨 주변 푸세요. 돌려요. 자, 마지막 가겠습니다. 하복부 힘 빡 주시고 팔꿈치는 어깨 아래에, 그리고 팔꿈치의 간격은 어깨 너비. 하복부 힘을 빡 주시고 배에다 힘 주시면서 버티세요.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초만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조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홀딩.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10초만 더 가볼까요? 후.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또 있어요. 여덟, 또 있어요. 아홉, 열. 으아. 3면. 이 상태에서 고양이 자세 같은 거 좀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마무리로. 다섯, 여섯, 일곱. 이때 귀랑 어깨가 가까워지면 안 되고요. 살짝 손바닥을 바닥에 누른 상태에서 몸통을 살짝 뒤로 잡아당기면 척추가 마치 열려져 있는 느낌이 들면서 되게 시원하거든요. 등 올릴 때는 앞쪽으로 밀어주세요. 약간 손목 힘이 들어가긴 하지만 경추랑 요추가 신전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다시 꼬리뼈 없는 거리에 천장. 목과 허리 교정하는 데 굉장히 도움되는 자세예요. 다시 등 올릴게요. 마시고 마시고. 마무리 웜업 스트레칭은 제 채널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목록에 웜업이랑 쿨 다운 스트레칭이 많아요. 그걸 꼭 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운동을 어떻게 시작해야지 정말 난감하다 하시면은 맨 처음에 운동 들어가기 전에 웜업이라든지 쿨 다운 스트레칭을 시작을 해요. 그리고 중간에 뭐 4분 유산소 운동 같은 게 제게 있어요. 그리고 전신 운동 해요. 그리고 근력 운동 하시고 그리고 쿨 다운 스트레칭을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제가 한번 다시 정리해서 영상 다시 올려드릴 테니까요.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 다이어트에도 성공하시고 또 일단 다이어트도 중요하게 한데요. 건강이 1순위이기 때문에 잘 드시고 나쁜 음식을 먹는다기보다 잘 음식을 드시고 운동을 하셔서 체력을 좀 보강하시면서 좀 지혜롭게 다이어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동영상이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